네, 대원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삿갓입니다. 자, 오늘 이 대원전선 한번 알아보고 있고요. 우선 오늘 최근 주가 흐름과 다르게 몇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넘게 이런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크게 급등을 하다 보니까 이런 변동성이 좀 크게 굉장히 강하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보통 이런 단기적인 과열이 일어나게 되면 이런 단기 조정 패턴도 함께 따라오기 마련이라는 거 꼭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 칠 퍼센트 하락은 이런 차익 실현이나 기술적 조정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변동성이 좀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 수요도 증가를 했고 장기 인프라 투자 흐름 속에서 이 대원전선은 valuation 매력이 아직 남아 있어요. 그래서 오늘처럼 빠질 때 우리가 분할 매수 전략이 타당하겠죠. 우리가 이런 저점 파악을 해서 단기적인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 우리는 이런 이 차 상승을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뭐 차익 실현이나 이 매도 타이밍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 추가 매수를 우리가 언제 어디서 해야 되냐, 이게 여러분들 좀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과연 앞으로의 장은 어떤 추세로 이어져 갈지와 그리고 장 흐름에 따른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해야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느냐, 제가 이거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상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우리 대원전선 주주분들이죠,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 선물까지 제가 모두 알차게 준비를 해왔으니까 꼭 마지막까지 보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수급부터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오늘 외인에 굉장히 큰 이런 매도량이 나왔어요. 백구십사만 주 매도가 나왔는데 결국 오늘 하락은 이 외인이 주도권을 끌고 갔다라는 건데, 이 환율과 그리고 이 금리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외인이 단기 리스크 회피를 위해서 이런 수익 실현을 한 거죠. 그리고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주가가 하락을 한 십일월 십삼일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부터 한번 볼게요. 십일월 십이일부터 엄청난 하락을 했는데 이때 외인은 어땠다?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떨어졌지만 외인만 몇십만 주씩 이렇게 매집을 한 모습이 보이죠. 결과는 어때요? 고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만들어내고 차익 실현을 이렇게 끝낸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대원전선이 외인들의 놀이터가 된 거죠. 원하는 대로 이렇게 주가를 움직이고 있고 결국에 오늘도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을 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이럴 때 외인의 매매 동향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우리가 좋은 대응만 할 수 있다라면 잃지 않고 꾸준한 수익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물론 주의해야 될 부분은 있어요. 이렇게 큰 매도를 했을 경우에 따라 나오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에 항상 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이런 의도적인 매도량에 절대 넘어가면 안 되겠죠. 결국에 이 매도가 차익 실현이라기보다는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를 교란시키기 위한 전술적 매도라는 거 꼭 여러분들께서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이런 말씀 드릴 때 덧붙이는 말이 있는데 이 외국계 증권사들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오늘 주가는 하락을 했지만 이 제이피모간, 골드만, 유비에스, 모건스탠리 이런 외국계 증권사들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뭔 뜻이냐? 블록딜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눌림 후에 주가 폭발 패턴이라는 거죠. 결론은 오늘 외인의 수급이 매도로 나오더라도 착시라는 거고, 이렇게 장고는 빠져도 창구는 이렇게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통 이런 패턴이 이 차 상승 전 시그널로 볼 수가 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곧 있을 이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기술적 눌림을 주고 이 수급 회수 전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방에서 이 수급 회수 움직임이 보이면 그때가 재반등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결국엔 이 외인들의 합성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하락 눌림 후에 상승 전환 형태면 확률이 굉장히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 포지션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외인의 선물 포지션은 강하게 하락적으로 잡혀 있어요. 근데 옵션을 보시면 완만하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죠. 이건 바닥을 강하게 밀어서라도 이런 눌림을 만들어주고 이 구간에서 담아가겠다는 이 숏 포지션 실현 후 매수 전략이라는 거죠. 자, 전체 합성 포지션을 보시게 되면 하락 시에 손실이 좀 크지 않은 구조라서 오히려 자신 있는 포지션, 단순 매도가 아니라 전략적 압박 후 매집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정리를 하자면 이 외인은 빠지는 게 아니고 고점에서 잠시 정리를 하고 다시 쓸어 담을 준비를 하는 중이다. 결국엔 앞으로의 장도 마찬가지로 이 외인들은 움직이면서 분명한 방향성을 만들어낼 겁니다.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방향성이 잡히는 날이 될 텐데 그 순간의 방향성으로 인해 이런 등락이 반복을 하고 우리는 이런 등락을 이용을 해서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는 일명 외인의 매매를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들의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거든요. 왜 너는 항상 올라갈 때 팔으래? 왜 내려가는데 사래? 이거 뭐 보통 미친 게 아니죠. 자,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결국엔 이게 돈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느냐, 제가 이거 귀신같이 다 찾아내거든요. 매일매일 수급량, 거래량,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평선, 매물대, 뉴스, 재료, 증권사 목표가 전부 다 하루 종일 보고 있는 제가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에는 가장 자신이 있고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상승할 때 어떤 종목이든 다 똑같아요. 항상 일정한 이런 N자형 파동이 나오기 마련인데, 그래서 우리는 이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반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 단기 저점과 고점을 제가 임의로 삼 퍼센트 수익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남들이 이 삼 퍼센트를 벌 때 우리는 이런 매매를 반복적으로 해서 총 몇 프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벌어가자는 거예요. 이 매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통해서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남들이 이십 퍼센트를 벌 때 우린 몇 프로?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벌어가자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에서 타점 잡고 여러분들께 뭐 드리고 있죠? 이 신호 드리고 있잖아요. 항상 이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물리고 이 수익성이 낮아지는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러고 나서 뭐 신호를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 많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신호를 방송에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아예 숟가락 들고 여러분들 입에다 그냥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이 중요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있잖아요. 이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직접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보내드린다는 거죠. 아, 그 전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놨거든요. 공일공 오사칠삼 이이칠칠 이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제 영상 보신 구독자님인 거 제가 확인은 해야 되니까 오늘 알려드린 대원전선 중에서 그냥 대원이라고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문자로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 영상 보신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제 휴대폰에 직접 저장을 할 겁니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서 어느 저점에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지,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될지, 방금 말씀드린 이 N자형 파동에서의 이 매매 타점들 제가 사인으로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좀 맛보게 제가 직접 도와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삼 이이칠칠 여기로 대원이라고 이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여러분 모두에게 이 문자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이 문자는 제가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한꺼번에 쫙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답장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뭐 어제도 저한테 많이들 답장해 주셨는데 그러면 제가 괜히 헷갈려서 이 몇몇 분들 누락되는 경우 종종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어제 누락된 것 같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타점으로 이 수익이 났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이 수익성 인증 이 정도는 문자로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이 정도는 제가 영상 찍는데 도움도 되고 제가 성취감도 느끼는 부분이니까 괜찮은데, 뭐 대신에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주신 분들 많은데 이런 건 제가 진짜 여러분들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께 대가 바라고 하는 일 절대 아니에요. 제가 바라는 거는 그냥 영상 찍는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저 이걸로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뭐 간혹 몇몇 분들께서 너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해먹지 왜 남들한테 퍼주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뭐 맞는 말씀이세요. 저 혼자 해서 돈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옛날 장도 그랬지만 요즘 장이 특히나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라도 절대 혼자 못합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주식으로 좀 큰 빚이 한 차례 있었거든요. 한 이억 정도 있었는데 이게 마이너스로 가니까 굉장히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좀 안 좋은 생각까지 했었어요. 그때 저한테 주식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저는 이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서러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공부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벌써 한 칠 년 전이죠. 이때 제가 도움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겁니다. 자, 인생을 살면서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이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고 할 테니까 저한테 부담 가지지 말고 그냥 도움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특별한 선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 오늘 말씀드린 대원전선 많은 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실 텐데 추가적으로 알아두고 계시면 정말 큰 도움 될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선물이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특별한 선물은 아직 오르지 않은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자, 최근 에스엠알이라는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가 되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도 이 백조라는 엄청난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발표를 했죠. 근데 이십일 세기 최고의 산업이라는 에이아이에도 이 원전이 동반자로 함께한다고 합니다. 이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이제는 에이아이 없이는 못 사는 지경에 이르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미친 듯이 전기를 먹어요. 이 때문에 전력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죠? 이 데이터 센터 증설 경쟁에 돌입을 했고, 문제는 뭐예요? 문제는 전기겠죠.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고 밤에는 쓸 수 있어요? 쓸 수 없잖아요. 근데 에이아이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눈 돌린 곳이 어디죠? 이 에스엠알, 에스엠알이죠. 하지만 에이아이 서버는 뜨겁고 원자로는 더 뜨겁습니다. 이걸 식히지 못하면 멈추겠죠. 결국 원전과 에이아이에 있어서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건 뭘까요? 열처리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건 에이아이 관련주, 에이아이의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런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숨겨진 히든 기술을 가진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최근 관련된 뉴스 한번 살펴보시면 에이아이 시대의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략화 시급하다. 폭발하는 전력 수요에 차세대 에스엠알이 필요하다. 엘지전자가 뭐라 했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액체 냉각 상용화 필요하다. 에퀴닉스는 또 뭐라 했어요? 데이터 센터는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서 액체 냉각 도입이 필요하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결국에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나 에스엠알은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 냉각 기술이 없이는 절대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쌓을 수 있는 냉각 기술을 소유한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과거에 아주 큰 거래량이었죠. 아주 큰 거래량으로 공격적인 매집을 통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을 할 수 있어요. 그 후에 개인들의 심리를 교란시키는 이런 과대 낙폭, 이 과대 낙폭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횡보를 통해서 우리 개인들의 남은 물량을 정리를 해버리고 다시 한번 약간의 매수세, 약간의 매수세로 이렇게 엄청나게 끌어올리는 모습이죠. 자, 그 후에 또 어떻게 됐어요? 또 한번 개미들의 물량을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에스엠알이 본격적으로 현실화가 될 때 이런 횡보 구간을 거치죠. 그리고 최대 거래량을 잡아먹는 압도적인 거래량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얼마나 올랐어요? 전 이 종목이 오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는 무조건적으로 오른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선점한다면 엔비디아 그리고 애플 이 두 가지 부러울 거 없이 훨씬 큰 수익 쌓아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는 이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삼 이이칠칠 여기로 딴 거 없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지금까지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